일반 쓰레기도 문제지만 사실 뭐 폭우가 쏟아졌다 하면은 그때 이제 바다로 다 쓸려 내려가는 양이 어마어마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맞습니다. 예. 강에서 이렇게 바다로 들어오는 게 전체 쓰레기, 해양 쓰레기 한 65% 정도 됩니다.
아, 그래요?
그리고 이제 바다에서 고기잡이하고 양식하고 뭐 이런 과정 속에서 이제 발생하는 쓰레기가 이제 한 35% 정도.
예. 예. 음. 음.
그래서 이제 육상에서 내려오는 쓰레기들은 환경부하고 지자체하고 해가지고서 이 바다로 들어오는 쓰레기를 최대한 줄이자.
예.
그래서 거기서 정리를 먼저 하자 해서 이제 육상에서 내려오는 쓰레기들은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, 그물 같은 게 이렇게 바다에 빠지기도 합니다.
음. 예. 예.
이 바다에 빠지면 이게 이제 우리가 고기 잡지도 않는데 밑에 그물에서 고기가 걸려서 죽고, 그런 걸 막기 위해서 또 우리 환경 보존을 위해 가지고서 이제 이게 썩는 어망, 어구를 이제 개발을 해야 된다.
아. 예.
그래서 이제 개발을 하고 있고요. 또 두 번째로는 쓰레기에 내 이름 붙어 있으면은 함부로 못 버리지 않습니까?
뭐, 막 못 버리죠.
그러니까 이제 내 어구야 하는 이제 어구 실명제, 이제 그런 제도도 이제 도입을 하고 있고요.
예. 약간 실명제. 예. 음.
또 이제 양식장에 보면 이제 스티로폼 부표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 예.
이제 이게 깨져가지고서 이게 미세화되는 이런 부분들은 막아야 되겠다 해가지고서, 그리고 좀 장기적으로 쓸 수 있어야 되겠다 해가지고서 이제
음. 예.
인증부표에서 스티로폼을 쓰지 않고 뭐 좀 강화 플라스틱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 어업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런 쓰레기들 이제 정리를 하고 있고요.
예. 음. 그렇군요.
또 이제 수거해가지고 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또 이제 좀 정리할 수 있는 처리 시설을 갖춘 이제 수거 정화선을 만들어 가지고서 이런 무인도서 같은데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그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정화선을 갖추고 있는데, 지금 뭐 대체로 한 14만 톤에서 15만 톤 정도의 그 우리 해양 쓰레기가 발생을 합니다.
예. 음. 음.
근데 한 11만 톤에서 12만 톤 정도를 저희들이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하고 있습니까?
하고 있는데, 그러면 결국은 뭐 작게는 2만 톤, 많게는 한 4만 톤 정도가 바다에 쌓이는 거죠.
예. 예. 음.
이번 정부가 간에 최소한 발생량하고 수거량하고는 뒤집어 놔야 되겠다.
비슷하게. 뒤집어 놔야 되겠다. 비슷하게가 아니라.
예, 일단은 요것부터 뒤집어 놓는 게 발생량보다 수거량이 더 많아지는 상황을 가야 조금이라도 우리 바다 환경이 더 나아질 수 있는,
예. 음. 그렇네요. 축적돼 있는 쓰레기도 어떻게 보면 일정 부분 뭐 수거를 하는 거니까요.
걷어내고요. 수거를 하고, 예, 그런 정책을 가지고서 지금 이제 추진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예. 지금 말씀하셨는데 정말 좋은 정책인 것 같아요. 지금 발생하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어떻게든 더 수거를 하면은 그만큼 자연이 깨끗해지고 정화가 된다.
그리고 뭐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뭐 잘 하시겠지만 우리 국민들부터 작은 실천을 한다면 쓰레기 양은 저는 금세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예.